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메의 십구 단계를 공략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구 단계는 칠십 퍼센트대의 암정 구간 때문에 harder map 중에서는 매우 어려운 편입니다. 좌측 상단의 아이콘은 난이도이고요. 암정 구간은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였습니다. 함정 앞에서는 바로 점프하세요. 로봇 모드입니다. 누르는 시간 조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 이 비행 구간에서는 화살표를 따라가 주세요. 이 웨이브 구간에서 수평인 곳은 연타를 해주세요. 두 번째와 네 번째에서만 점프하세요. 사 단까지 앞에서는 길게 점프하세요. 오십사 퍼센트 언덕은 넘자마자 바로 밑으로 가주세요. 유에프오입니다. 다음 구간을 준비하세요. 기다렸다가 공점 누르고 두 번째와 네 번째에서 점프하고 기다렸다가 가시 앞에서 점프한 다음에 공점 누르고 가시 앞에서 점프, 기다렸다가 공점 누르고 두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에서만 점프한 다음에 공점 다 누르고 점프 두 번, 공점. 타이밍 잘 맞추면서 이렇게 가주세요. 초록색을 먹어주셔야 합니다. 여기도 초록색 먹어주셔야 되고요. 화살표 잘 따라가세요. 여기서 소고기 먹지 마세요. 제발. 이상으로 십구 단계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